자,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대왕개미 한종훈입니다. 자, 일단 주가 흐름을 보면요. 오늘 장 초반에 3.2%가량 올랐었다가 현재는 약간 빠진 이 82,200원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좋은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오늘부터 정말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왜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는요, 오늘을 기점으로 이번 주 중에 분명히 이 신고가 86,600원을 넘어서고 더 가파른 상승을 보여줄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오늘을 마지막 저점 매집 기회로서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오늘 영상 정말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 좋아요 500개 목표로 시작해보도록 할 테니까, 자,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꼭 좀 좋아요만큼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고가 가자라는 의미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중반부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이 선물을 가져왔는데, 자, 어떤 선물인지 꼭 좀 확인해 가셔가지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제가 이번 주 중에 이 신고가를 넘어서고 가파른 상승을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단 현재 주가는요, 사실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진 모멘텀에 비해서는요, 너무나도 이 저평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원전은요, AI라고 하는 이 메가트렌드하고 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앞으로 최소 20년 동안은 성장 흐름이 꺾이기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한마디로 이 AI 시대가 본격화가 되면서 현재 본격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에너지 수요에 따른 에너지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핵심 대안이 바로 우리 원전으로 꼽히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라던가 이 AI 데이터 센터로 인한 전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자, 국가 인프라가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원전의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일단 먼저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이 데이터 센터는요, 얼마나 많은 전력을 잡아먹냐. 자, 무려 2028년까지 데이터 센터가 국가 전력의 최대 12%나 사용이 될 거다라는 통계가 나와줬습니다. 자, 한 국가에서 나오는 그 전력 생산량의 12%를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나 많은 전력이 필요한 시설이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이 원전은 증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자, 이번에 이 아마존 알고 계시죠? 자, 아마존 같은 경우 엑스에너지하고 SMR을 건설한다라고 발표가 나와줬는데, 일단 1기가와트 규모의 SMR을 12기를 이제 건설을 하기로 했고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이 엑스에너지의 SMR 주기기를 공급하는 회사가 바로 누굽니까? 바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잖아요. 맞죠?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일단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현재 미국에 갖고 있는 SMR 고객사만 하더라도 이 뉴스케일 파워, 그리고 테라파워, 그리고 엑스에너지, 지금 선두하고 있는 기업들을 다 공급 고객사로 갖고 있고요. 거기에 플러스로 이제 미공개된 고객사들까지 플러스 알파라고 한다라고 하면 뭐 영국의 이제 롤스로이스부터 해가지고 추가로 더 있기 때문에, 자, 이런 흐름 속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 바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SMR뿐만 아니라 이 가스터빈 쪽에서도 최근에 수주 소식이 나와줬었는데, 자, 이번 수주 같은 경우도 미국의 빅테크 기업에다가 가스터빈 2기를 공급하기로 했던 거잖아요. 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 가스터빈을 건설한다라는 건데, 자, 특히나 이번 수주 같은 경우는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에 있어 이 가스터빈 첫 수출이기 때문에, 자, 이번 수출을 계기로 가스터빈에 대한 수주가 계속적으로 나와줄 걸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 가스터빈 같은 경우는요, 세계적인 빅3 기업이 있어요. 이제 GE라고 하는 그룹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멘스, 그 다음에 미쓰비시 중공업이라고 하는 일본 기업이 있죠. 자, 요렇게 세 기업이 있는데 이 세 기업이 완전히 독점을 하고 있던 시장이 이 가스터빈 시장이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요 세 기업 같은 경우는요, 이미 사우디 쪽으로 엄청나게 많은 수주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사우디 쪽 수주로 인해서 생산 포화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 뜻은 추가적인 수주를 받기가 조금 어렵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시점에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미국의 빅테크 기업한테 가스터빈 첫 수주를 받은 거예요. 자, 굉장한 호재 소식이 나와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세 회사에 비해 기술력이 딸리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예요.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가스터빈은요, 이미 자국 생산율을 무려 95%나 달성한 이 사실상 국산화를 성공을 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싸고, 자, 우리 대한민국 하면 이 납기를 또 굉장히 중요시 여기잖아요. 한마디로 지금 이 기술로 보나 가격적인 측면으로 보나 납기로 보나 빅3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꿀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가스터빈 시장에서 입지를 더 크게 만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뜻은 다른 글로벌 기업들은 이미 과부하가 됐기 때문에 수주를 더 이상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앞으로 이 가스터빈 시장에 대한 수주를 독점으로 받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이 굉장히 이 저평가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모멘텀은 연말로 가면 갈수록 굉장히 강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현재 자리에서 절대적으로 이 매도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매도 금지고요. 자, 조만간 앞서 나와줬던 이 1차 파동보다 더 가파른 2차 파동이 준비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현재 시점에서 이 대응을 잘 하셔야지 이번에 나와줄 2차 파동에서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현재 구간에서 이 대응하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께서는요, 저 한종훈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부터 해가지고 저 한종훈의 매매기법 자료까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꼭 좀 이거 두 개만큼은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타점 받으신 다음에 여기에 따라서 매수 매도 하시는 건 우리 주주님들 자유예요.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판단은 빨리 하셔야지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정확한 타점하고 자료 받아보실 분들께서는요, 요거 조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게 어떤 거냐? 저희 유튜브 채널의 화면을 캡처한 겁니다. 보시면 제목이 있고 제목 밑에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제가 빨간색으로 체크를 해놨는데요. 자, 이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제 어떤 게 나오냐면요, 이 설명란이 나옵니다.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하나 걸어놨는데 이게 어떤 링크냐? 우리 주주님들 구글은 다들 알고 있으시죠? 네, 여기서 구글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텐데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구글 폼으로 연결이 되니까 예, 굉장히 안전한 링크니까요. 안심하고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안내받으실 번호 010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대응 전략이 궁금한 종목, 뭐 카카오면 카카오, 뭐 두산에너면 두산에너, 한화오션이면 한화오션, 이런 식으로 적어주신 다음에 동의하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이 대응 전략 안내를 드릴 건데, 이 링크 타고 번호 적고 종목 쓰고 제출하는데 정말 10초의 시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10초의 시간이 우리 구독자님들 인생을 바꿔줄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꼭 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영상 초반에 이 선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선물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일단 선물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생각하시기에 현재 시장의 주도주가 뭡니까? 자, 현재 시장의 주도주는요, AI하고 원전이에요. 맞죠? 그럼 이 원전의 대장주 뭐뭐 있습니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현대건설 요 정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원전의 대장주들 말고도요, 후속주들하고 이 중소형주들도 굉장히 가파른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란 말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 자, 요거 조금 차트 하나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자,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1,400원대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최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5,240원까지 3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준 그런 종목이에요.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현재 시가총액이 6천억대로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이제 가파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기술 말고도 어떤 종목이 있었죠? 자, 한전기술이 있었죠. 보시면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100% 정도의 수익이 났던 종목인데 100% 수익 낼 종목이었으면 선물이라고까지는 말씀 안 드렸을 거예요. 자, 이번 종목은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엮인 재료가 있기 때문에 300에서 400% 정도의 상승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세력의 평단가하고 목표가까지 전부 다 포착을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주주님들께서는 안내드린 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선물 같은 경우는 선착순 30명한테만 드리고 있는데요. 왜 30명이냐? 이 영상을 수천 수만 명이 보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전부 다 드리며 그게 세력이잖아요. 맞죠? 저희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선착순 30명한테만 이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안내 받으실 분들께서는 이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아까처럼 010 땡땡땡에 땡땡땡땡 적어주시고 동의해 주시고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거에서 체크하는 거 딱 하나 늘었습니다. 근데 이 30초의 시간이 뭐라고요? 우리 주주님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종목 받아보신 다음에 매수 안 하시는 건 우리 주주님들의 100% 자유입니다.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판단은 빨리 하셔야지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꼭 좀 참여하셔가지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제적 자유 얼마나 달콤한 단어예요. 맞죠? 제가 생각하는 이 경제적 자유는요, 부동산 같은 거 전부 다 제외하고 온리 현금 자산만 혼자 유동할 수 있는 게 25억 원 이상은 돼야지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경제적 자유에 한 발자국 다가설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종목 받아보시고 매수하시는 건 자유입니다. 매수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 꼭 좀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자, 여기 하나 더 있죠. 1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있는데, 자, 요걸 왜 넣어놨냐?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데 있어 이 1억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주식 매매를 처음 시작할 때 이 300만 원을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300만 원에서 1억까지 만드는데 1년 6개월이 걸렸어요. 이 1년 6개월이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그런 기간이긴 한데, 이 1억에서 2억을 만드는데요, 6개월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억에서 3억 만드는 데는 정말 한 달이 채 걸리지 않았어요. 그만큼 이 1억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1억 만드실 수 있게끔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세 개 다 중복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안내 받으실 번호 적고 동의하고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경제적 자유를 꼭 좀 이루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일단 오늘 영상도 우리 주주님들 수익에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 이 좋아요 500개를 목표로 시작해보자라고 제가 영상 초반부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있다라고 하시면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2차 시세를 분출하는 초입 구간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이 대응을 잘해야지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정확한 이 타점 꼭 좀 받아 가셔가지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오늘의 긴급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 한종훈은 다음번에 더 좋은 전망들로 찾아뵙도록 할 건데, 자, 다음번에도 제가 영상 올려드리면 이렇게 장중에 올려드릴 거란 말이에요. 자, 장중에 우리 주주님들 바쁘시다 보니까 바로바로 확인을 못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끔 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제가 영상 올리면 바로바로 알림 받으실 수 있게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한종훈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 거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주 한 주도 이 수익 보시는 그런 한 주 되셨으면 좋겠고요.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한종훈이었습니다.